니콜 키드먼이 남편이자 가수인 키스 어번과 이혼을 발표하며 뜬금없이 톰 크루즈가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. 톰 크루즈와 니콜 키드먼은 천구백구십 년 개봉한 영화 폭풍의 질주에 함께 출연한 후 인연이 되어 천구백구십 년 십이월에 결혼을 하지만 안타깝게도 종교적인 문제 등으로 이천일 년 이혼을 하게 되죠. 톰 크루즈의 키가 언급된 사건은 톰 크루즈와 헤어진 후 니콜 키드먼이 그의 영화 디아더스 홍보차 레이트쇼에 출연한 것이 계기가 되는데요.
Hi.
You look fantastic. I heard you're getting divorced. How's that going?
Well, I can wear heels now.
이 사건이 이번 이혼건으로 다시 부각이 되고 있는 상황. 이때 키드먼이 하이힐을 언급해 톰 크루즈의 키 콤플렉스가 부각이 되어버렸죠. 이후 키드먼은 이천육 년 가수 키스 어번과 재혼을 합니다. 여전히 키 차이는 존재했는데요. 키스 어번의 키가 백칠십팔 센티미터인 걸 감안하면 뭐 이쯤 되면 그냥 니콜 키드먼의 키가 큰 거라고 하는 게 낫지 않을까요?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